무기 뺏겼어. 먼저 줬어야 되는데. <laughs> 미친놈.
아, 이거 쓰네. 와. 오, 잘 나온다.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점프.
오, 쉣!
아, <laughs> 뭐해.
난 렉 걸렸어.
뭐해, 뭐해, 임마.
무능형 조심해. 다 잡으러 간다.
아, 씨. 죽어. 뒤져. 오, 뭐야, 적팀이었어, 씨.
옆으로 하나 올라온다.
아, 힘들어.
와!
와! 와!
<laughs> 나와라!
와!
다 죽여버려!
와!
다 딸피일 거야, 아마.
여기다 가야지. 형, 나
아, 아깝다.
총알, 총, 건. 딱 기다려.
와, 존나 멋있다.
닉네임 기억해, 닉네임 기억해. 빨리.
한자야, 씨발. <laughs> 못 읽겠어. 오, 씨발, 시그마 폭풍 둘.
너무 좋았어.
<laughs> 오, 오, 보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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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오, 보였어, 오. 뭐야, 개 보였어.
오! 지금 개씩 구했다.
우와, 개 보였어, 와.
와.
코메이샷.
어, 뭐야.
우리 팀 어디 갔어?
코메이샷.
우리 팀!
아싸.
아니, 지금처럼 말이야.
<laughs> 밑에 숨어있다. 얘 총 없나 본데? 없네.
<laughs> 빠가 새끼. 저기 안에 더 있다. <laughs>
이렇게 포린이들을 죽이네.
올인이라뇨. 적과 아군만 있을 뿐입니다.
<laughs> 어.
뭐야, 또 죽였어?
두 명째다. 우와!
어디 있는데?
살려줘. 살려줘.
어. 근데 어디 있어?
이 안에 있어.
여기?
아니, 씨발, 맵을 둘러봐. 내 이름 보이잖아.
아니, 어차피 걔 뒤질 거야.
아, 개새! 야, 이 새끼야! 야!
알아서 뒤질 거야, 친구야. 너도 알아서 뒤져.
아, 개 같은 새끼 저거. <laughs> 와, 미친놈 저거. 와.
친구야!